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씨입니다.
예, 무슨입니다.
깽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고성군의 지금 바닷가가 보이죠? 이분은 요 복장이 정확히 비어업인이 착용할 수 있는 복장이요.
그렇지.
요게 이 수중 칼까지. 이 수중 칼은 왜 있어야 되나요? 비어업인인데.
안전도 하고 또 뭐 하나.
네. 아니 엉킬 수가 있잖아. 요걸로 따는 건 괜찮나?
아, 왜 이런 건 괜찮아.
아, 네, 예.
하나씩 외갈고리 이런 거는 다 괜찮아.
하지만 여기서 납벨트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나?
비업은 안 되지.
자, 이 비어업인 같은 경우는 자, 수경, 숨대롱, 잠수복, 잠수모, 오리발까지 이렇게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호루라기, 수중용 칼, 이건 왜 있어야 되나?
그러고 안전. 조난당하면 그 쥐새끼가 또 물어뜯었네 이거.
네.
아, 이거 새거 사갖고 쥐새끼가 다 물어뜯고 이거.
형이 물었던 거 아니야?
<laughs> 내가
<laughs> 너무 덥습니다.
빠가자 덥다.
자, 요게 비어업인이고 여기서 납벨트를 차시면은, 그렇죠.
어업인이 되는 거지.
저희는 납벨트 차겠습니다 오늘. 왜?
어업인.
네, 저희는 허가가 다 있습니다.
<laughs>
자, 깽구 여러분도 동해안 물속.
오빠 가자, 더워 죽겠어. 저 먹다 하고 싶어 빨리. <laughs>
<laughs> 자, 깽구 여러분도 물속으로 같이 가시죠. 고고. 형. <laughs> 미쳤다. 더위 먹었다. 더위 먹었어. 너무 더워요, 너무. 와, 빨리 들어가자, 빨리. 자, 깽구는 시야가 잘 나오진 않습니다. 시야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미역, 물풀 이렇게 녹고 있기 때문이죠. 시야가 잘 나와야 또 기가 막힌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있... 파도는 전혀 없습니다. 동해안으로 놀러오세요. 물도 뜨뜻합니다. 자, 들어온 지 5분 만에 성게를 또 엄청나게 땄네요. 형, 성게 많다요.
성게 많아. 노래 성게 많아.
게락이다, 게락. 어? 한율이. 우리 또 게 좋아해.
섭 좋아하시나요? 섭 좋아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섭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뭔 알을 고등들이 다 먹는데? 아, 고추 골뱅이 알이구나. 그러니까 다 모였구나. 자, 그럼 이 바위 밑에가 온통 다 섭이에요. 섭바위입니다. 섭바위. 어떻게 보면 이 바위가 저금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섭 먹고 싶을 때, 용돈 떨어질 때 이 바위만 오면은 무조건 섭을 내어준다. 하지만 이곳은 저희가 들어온 곳은 허가가 있어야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 마을 주민 외적으로도 허가를 내야 된다. 저희가 오늘 1시서부터 5시까지 허가를 냈어요. 바위가 바로 있는데 바로 1m. 수심이 여기는 50도 안 된다. 50도 안 되는 곳에 바로. 자, 그럼 이 뒤에가 그냥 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섬이 우리가 어렸을 때는 저거 그냥 배고픔 먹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비싼 식재료가 되었죠. 네. 서해 남해에서는 지금 섬 못 답니다. 동해에서만 가능하더라. 왜? 동해에서 왜 가능하냐? 수온이 차요. 수온이 여기는. 이제 안 따도? 진짜 섭도 안 따? 아, 섭도 따죠. 자, 그럼 섭은 이제 그만. 섭바위 내일 또 봐요. 멋있어요, 섭바위. Thank you. 자, 그러면 섭바위에서 대략 50m 정도 헤엄쳐서 왔는데 이 보드는 저 뒤로 돌았죠. 지금 저 뒤로 돌아왔는데 전복 딴다 그러는데 여기 섭이 더 많아요. 큰 게 있다 많은 게 여기가 섭이 더 많습니다. 일부러 나한테 안 알려주려고 여기 딱 돌아가는 것 같은데 제가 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섭이 엄청 큰 게 더 많습니다.
대물들은 뭐 다 여기 있구먼. 섭이. 자, 전복바위. 전복바위에 왔습니다. 전복바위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찰밥 좋다 이거. 와. 자, 그럼 왕전복 있습니다. 왕전복. 왕전복. 맨손으로 안 떨어지네요. 전복 커요. 빨리 들어가자. 갈고리 있어야 돼. 크지? 괜찮지? 한 번에 10마리, 10마리. 이 뒤에도 또 있어.
형, 섭이 진짜 키조개만 해. 어디? 미쳤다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와, 와, 형, 우리 어렸을 때 먹던 그 섭이잖아. 와. <laughs> 자, 캥거루는 한 3시간 있었나?
아, 롬피디를 똑바로 얘기해줘야지. 카페도 먹기 더워 죽겠네, 땡볕에.
로비디스는 여기서 기다리다가 쓰러질 뻔해가지고.
아, 똑바로 들어, 똑바로 들어. 아니, 모래 묻으면 안 돼.
가면서. 아니, 자.
모래 묻으면 안 돼.
다라리로 가져오면 안 돼?
다라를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서 놔둬. 여기서 나가.
전복 좀 보여줘. 와, 나 이 전복.
전복 한 5kg 되겠다, 이거. 5kg 되겠다, 이거.
전복 달라 손이 이렇게 했어. 손에서 피가 철철 막 나.
롬피디 먹이려고?
갈고리가 없어서 맨손으로 뜯으려 하다가 이걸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다 나갔어, 손이 이게.
근데 왜 그렇게 땄냐? 하나, 둘.
우와. 이거 얼마 취한 거야, 이거?
100만 원, 150만 원.
전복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복, 자연산 전복. 전복죽이 되는 거죠.
오늘 전복 좋아.
네.
몸이 허해. 전복죽 먹어야 돼.
아, 해법 어떻나, 지금?
엄청 좋지. 내장도 엄청 먹고.
잘 먹어서. 전복은 지금이 최상이나?
좀 더 있으면 더 좋아.
근데 어떡하고 조그만 거만 가져왔어?
다 큰 거야, 씨. 조그만 거.
조그만 거만 골라 가져왔어?
지가 조그만, 지가 조그만 거.
<laughs> 섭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섭 손질은 송.
네.
우리 동네 송. 아, 야, 우리나라에도 이런 섭이 어떠니?
어우. 그 하나 먹으면 배부르겠다, 와.
와, 너 얼굴만 해, 진짜. 봐봐. 진짜 너 얼굴만 해. 무게가 키조개보다 무거울 것 같아, 이게.
안에 꽉 찼으면은.
자, 그럼 일반 섭이 이만하다면 제가 발견한 섭이 이만. 와. 제가 분명히 있다 그랬죠. 키조개만한 섭이 분명히 있다 그랬죠. 무슨 전복죽에 전복이 몇 마리 들어가는 거나 도대체가.
30마리.
와.
보양을 하려면 그 정도 넣어야 돼.
그럼 이게 30마리 넘게 들어간다는 거는 그러면은 염소탕 이상이네 이게.
아유, 당연하지. 전복값이 더 비싸지.
형, 살만 이만큼 들어가는 거나? 와, 이 정도면은 건강원에서 파는 거 아니야?
건강원에 전복 파니?
그러니까 이 정도면 건강원에서 팔아야 된다는 거지.
건강원에 엑기스.
아, 그 말을 못 알아듣는다, 야. 물에 들어갔더니 귀에 물 들어갔다, 야.
아주 잠이야.
<laughs> 전통 섭탕입니다. 이 모든 이 섭탕에는 뭐뭐가 들어가나?
물, 고추, 후추 끝.
네. 더 들어가지 않아요. 이 섭에서는 굉장히 감칠맛 나는 그런 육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더 넣을 게 없어요. 청양고추만 여기다 더 넣어주면 끝. 자, 캥거루는 국물이 뽀얗게 우러났습니다. 캥거루도 섭탕 같이 드시죠. 아, 이런 걸 먹어야 돼, 여름에는. 자, 캥거루 오늘은 자연산 섭, 성게, 자연산 전복까지. 여름을 나야 되잖아, 우리도.
그렇지.
야, 예, 요즘 얼마나 더운지 요게 보양식인데 이게 섭탕이야.
고기만 먹어서는 안 돼.
그러니까 우리 먹는.
섭탕. 섭국이 아니고 섭탕.
예, 한번 일단은 성게에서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캥거루도 같이 드시죠.
고생했습니다.
어휴, 넣어주려고 딴 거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어우.
아, 이 알찬 거 봐, 이거. 이 알이 이 정도입니다, 알이. 현재. 이분들은 여기 피로회복이 어떻다 그러나?
어우, 최고지 그건. 자양강장 피로회복, 피부 미용, 뭐 말할 게 없지 뭐.
네. 와. 이거, 이 진짜.
바로 따먹는 게 제일 맛있지.
와. 바다의 맛을 이 안에 달달하게 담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오.
이거는. 무슨 이 성게 같은 경우는 연인들끼리 형이랑 나랑 썸 타는 사이야.
그만큼 조금 안 먹어. 크게 줘야지.
<laughs> 먹지 마.
<laughs>
<laughs> 요번에 놀러 오시면 이거 한 번씩 꼭 드셔라.
좋지.
요거는 예, 맛있습니다. 이번에 이 섭과 이 성게 같은 경우는 공동 어장이 아니라면 납벨트만 안 차면은 따도 된다.
따도 되지, 비어민도. 특수한 장비 없이 뭐.
예예, 요거는 지역 조례에 따라서 다르지만 우리 고성군은 그렇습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뭐 먹을 만큼 따면 되는데 항상 문제가 되는 게 어민들하고 처음에 마찰이 먹지 않을 만큼 진짜 엄청 많이 따고 두 번째 판매를 또 그런 것 때문에 항상 문제가 되는 거야.
현재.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어촌계에서 양식장을 하는데 거기 안에 들어가서 딴다거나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래서 주민들이 좀 반발이 좀 심한데.
요거는 따도 된다는 점. 섭이랑 무슨 이 성게라는 녀석이 맛도 좋지만 회비로도 굉장히 좋잖아. 이 밭에다 바로 주면 됩니다.
그렇지.
요거는 밭에다 주고 로타리 치면 돼요. 하지만 바다에서는 골칫거리잖아요, 요게.
백화현상의 주범이지.
그렇죠. 여기 금어기가 있나?
성견 없어.
성게는 없지만 해삼이 금어기잖아.
항상 금어기고.
예. 해삼 같은 경우는 절대 잡으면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네.
따면 큰일나지. 그렇지.
금지체장.
아예 잡으면 안 돼.
예. 그러니까 1,000만 원 이하라는 거 금액이 엄청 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꼭 잘 확인하셔서 잡으셔야 됩니다. 형, 근데 만약에 쏭이랑 나랑 따라갔어. 이거를 팔았어. 횟집에 납품을 했단 말이야. 그것도 안 되잖아.
좀 바로 구속이지. <laughs> 200만 원에 과태료.
<laughs> 근데 구속까지 가긴 가나?
구속은 안 가겠지.
아, 계속 납품해.
그러면 구속되겠지.
한 20억 원어치 납품했어.
<laughs>
그 검사님한테 물어봐. <laughs>
<laughs> 절대로 판매를 하면 안 된다. 내가 네.
나눠 먹어야지.
우리는 되죠.
그렇지.
요거를 따서 유통까지 가능하다는 거. 어민들은. 근데 이게 불만 있는 분들도 많을 거나 깽구 여러분들 중에.
그렇지.
예, 그럼 고성군으로 이사 오셔야 돼.
이사 와서 또 가지네 빈집이 한두 개씩 있는 것 같아.
예. 예. 인구 늘리기에도 좋고.
그렇지.
예.
지금 MZ 세대들이 해남하는 분들이 많아.
예. 또 너도 섭따라 많이 가잖아.
나도 가지.
삼포 앞바다로.
어.
형 다 알고 있어. 가는 거.
어떻게 또 그걸.
<laughs>
좀 오래 고생했으니까 하나 먹어라. 야.
어우.
야, 이거 내가 딴 건데 이거.
어우, 어우.
이거 하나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진짜?
하나 먹고 집에 가.
<laughs> 현지에서 드시면 요렇게 요 살. 그래서
고기지 뭐 고기.
와, 이게 진짜 어떻게 이렇게 감칠맛이 많이 나나 이게. 이게 양식 홍합이랑 또 다르잖아.
어우. 쫄쫄하면 틀리지.
이걸 때릴 수밖에 없다. 이걸
맛있다.
갯바위로 안 들어갈 수가 없는.
그렇지. <laughs> 10명이 놀러 왔어.
<laughs>
한 명이 들어와서 2kg 따와.
예.
왕 되는 거야 그날.
남자 다섯 여자 다섯 이렇게 해서 바닷가로 놀러 간 거야. 근데 철수라는 애가 이걸 이렇게 따왔어. 커플로 연결되는 거야?
끝났어 돼. 바로 도 연결되지. 평생 따주는데.
<laughs> 이번에 이 바위가 이렇게 해서 이게 섭바위라고 명칭하겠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그 밑으로 싹 다 섭이잖아.
천만원 섭바이야. 쫙 기계 쫙 붙어
예. 지난번에 제가 키조개만한 게 옛날에 땄다 그랬는데 없다 그랬는데 자 있죠.
있어.
예. 우리 학창 시절에 이만했지.
나도 이만한 거 많이 땄지.
오늘 시야가 안 나와서 그렇지 깊게 잠수하면 동굴 같은 데 있죠.
많아 많아.
예. 내가 오늘 잠수 많이 했잖아. 또 예.
오늘 열심히 하더라. 야. 근데 최고 열심히 하더라. 물 따뜻하니까 <laughs> 열심히 하네.
아니. 많이 딸라고 또. 손이 다 이렇게 됐어. 장갑 껴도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현지인들의 전복죽입니다. 전복죽. 요거는 아무런 색소가 들어간 게 아니죠.
그렇지. 전복 내장이지 뭐.
아, 뜨거. 아, 고소하네.
눈물이 나요. 눈물이. 내가 원하는 죽이라서 동생 말을 듣고 이렇게 해줘서, 옛날에는 약간 짭짤하게 해줬는데 이렇게 해줘서 아주 눈물이 나요. <laughs> 진짜로.
<laughs> 진짜 눈물 난다.
뜨거워서 눈물이 나는 거 아니야?
아니 완전히 담백하고 전복 내장의 순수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전복을 땄잖아. 와, 전복을 따다 따다 이제 잠새인데 여기 전복이 이제 이만한 게 있어요. 귀찮아. <laughs> 따기 귀찮아. 근데 더 웃긴 거는 물 위에서는 안 보입니다. 요게 잠수했는데 그 다음부터 보이기 시작하는 거야.
그렇지, 안 보이죠.
그렇지. 오늘은 더 안 보이지. 뭐 시야가 안 나서.
예. 잠수를 일단 해봐야 돼. 귀찮다고 안 하면 못 따 이거는.
못 따, 못 따, 못 따. 그머니 그 드라마 거기서 나왔더니. 그머니 그 제주도 해녀 그 나왔던 뭐니?
폭삭 속았수다.
폭삭 속았어.
예, 예.
<laughs> 우리 아니 어머니 애완이 담은 그 전복이야.
아, 나는 괜히 또 19금 얘기할까 봐. <laughs> 그렇죠. 제주도 해녀분들도 그렇지만 이 고성 해녀분들도 전복으로 아들, 딸 다 키우면서.
그렇지.
예. 울었나? 그거 보면서?
어우 씨, 눈물 날 뻔했어 막.
<laughs> 알겠습니다. 자, 캥거루분도 올바른 장비 착용과 도구까지 하셔서 안전한 물놀이, 안전한 피서. 근데 우리 어업인들도 그런 거는 어느 정도 또 이해를 해주시고, 예, 농업인들도 이해를 해주셔야 돼.
그렇지. 좀 해줘야지.
너는 뭐 바닷가를 가지고 신경 안 쓰니까 뭐.
<laughs> 농업이냐 이 새끼야.
너가 따잖아. 너 <laughs> 송!
<laughs>
RealkkengTV 왼손 좋아요?
오른손 구독 눌러주세요.
살포시! 감사합니다.
오늘 텐션이 왜 안 나는지 아니?
뭐야?
힘이 없어서 그래 지금.
우리 4시간 물질했어.
진짜 거짓말하나 지금 힘이 없어.
4시간 물질했어.
졸려 졸려 지금.
예.
숟가락 던져서 힘들어 지금.
송은 어때?
고소한데? 맛있고. 아우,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성게 먹으면서 부어쳐 이거 저거. <laughs>
피디님 오늘 또 고생했는데 그거 그냥 바로 먹으면 돼. 아에서 어때요?
맛있어요. 달아.
다 구석책이다. 다 구석책이요.
방송을 달인.